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?
기계용. 다들 자기가 잘하는 줄 아는데 너무 좋죠 저는. 니들은 나한테 안 돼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여러분 엉엉 울고 가셨죠?
잘생긴 철수형한테 100만원 같은 1,000원 줘야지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내는군요.
아, 100만원 갔던 1,000원 고맙습니다. 이게 뭐냐? 8보 렙업하기에는 기계용 밴이라서 좀 그래. 그냥 안전하게 할게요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얘가 4렙을 사진 않았거든? 6발을 사려고 하네요. 용 밴인데. 5발, 4성, 5성이 되게 구리게 나왔나봐.
괜찮아요.
차 한잔 하겠어?
이렇게 합시다. 돈을 좀 쟁여놔. 뭐 요런 거나. 세네. 와, 이것도 있네. 아이고. <coughs> 오히려 좋아.
쏟아버렸어.
자, 이번 상점이 되게 중요해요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뭐 정령 괜찮아요. 기계 안정적이고. 투페어는 안 해. 요거 페어는 나쁘지 않아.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안 풀리나요, 페어? 안 풀리나요? 공격력 센 거 다 죽네.
쏟아버렸어.
6딜. Two pair야. Two pair면은 나올만하지. 렙업하고 reroll도 있으니까.
새로운 하수인들을 소개했습니다.
야, 요건 좀 사고 싶다. 욕심, 욕심. 근데 멀록 저거밖에 없으니까. 센 거는 이거나 이거거든? 사실 여기서 체력 보존이 더 중요하긴 한데, 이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reroll 한 번 해서 요거 요거 팔면 사고 바로 영능 쓸 수 있으니까. 100%. 아우, 세네.
고튼포 마법의 주문을 외워본다. 고튼포, 황금 고튼포.
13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나이스. 렙업 안 할 거야. 페어 찾을 거야.
이야, 다들 긴장하겠는데요?
멀록이 있긴 하지만,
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그건 내가 가져가지.
야, 황금이 있어서 이걸 팔기가 뭐하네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다음 턴에 이거 렙업 합시다. 팔고.
이길 수 있을 거예요.
렙업 해도 돼. 그냥 근데 지금 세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. 체력이 별로 없으니까. 요거 요거 찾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8턴이거든 지금.
소질이 있으시군요. 날 청소해버리겠어. 날 청소해버리겠어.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아이씨, 팔아서 나온 거야. 이걸 사야 되는데.
날 청소해버리겠어.
와, 이걸 쓰면 <clears throat> 이거 팔자.
날 청소해버리겠어. 황금 하수인이군요. 여기 보상입니다.
어허라! 다음 턴에 요거 요거 사고 요거랑 요거 팔자. 이거 이제 필요 없어. 그리고 렙업 하면 돼. 아, 제접? 그래. 하지마. 뭘 어서와요야. 그 접속된 그게 있어서 다시. 그렇지. 이겼잖아. 아, 렙업 할 걸 그랬나? 근데 오발에서 살 게 없어. 그냥 이거 사성에서 이거 더 찾는 게 좋아.
그건 내가 가져가지.
이제 써. 어허! 우사 좌사. 요거 팔고 이거 써? 황창쿠 더 넣어? 이건 넣어. 그럼 이거를 팔고 쓰느냐 그냥 가느냐인데 얘 별로 안 세 보이거든? 이대로 해도 이길 것 같거든? 몰라. 이미 주사위는 던져졌어. 그냥 이겼죠?
이야, 다들 긴장하겠는데요. 내가 가져가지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 그건 내가 가져가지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아, 왜 안 사죠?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살 때마다 돈이 늘어나는 마술입니다.
연습할 시간이군. 저녁 연습할 시간이. 더 커다란 배가 필요하겠어요. 황금 하수인이군요. 여기
이거 안 샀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서와요. 다른 분들에게 비밀이고요. 아이고야.
간 하수인이군요.
팔아. 사창콤 충분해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하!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?
그건 내가 가져가지.
다른 분들에게 비밀이고요.
아, 이거 사야 되는데. 아이씨.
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.
아이씨. 아, 얼리는 거 손이 느렸잖아. 다른 분들에게 비밀이고요. 아, 이기면 됐지.
그 광천김이 파래 도시락김인가요?
제접 안 해, 이제. 지금 멀록, 얘 조지가 좀 걱정이고, 지금 구울 하나 장비해 놓을게요. 얘가 지금 살아나오면 구울 하나 이거 준비해 놔야 돼. 뭐야, 덤이야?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아, 렙업해?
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
야, 구울 찾아, 구울. 구울 나오면 얘기해줘요.
그 광천김이 파래 도시락김인가요?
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.
이크.
맞아요. 아르거스 안 와서 돈 많으니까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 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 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
구울 주세요. 구울을 막고 있는 구울 주세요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왜 구울 안 보이냐? 야, 구울 어딨어? 나왔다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보겠어?
아, 돈 많아.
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지켜보자고요.
잘하는데 나? 피지컬 괜찮은데? 아, 뱀. 아, 뭐야, 저 6, 7황금이야? 황금이 어차피 둘 중 하나 나가 떨어질 테고, 얘가 이기면 무조건 나의 승리고, 얘가 이기면 구울은 무조건 승리고. 시간 부족이요? 이미 스탯은 충분해. 구울도 찾아놨고. 아무도 안 죽으면 어떡해. 아니, 아무도 안 죽으면 계획이 없었는데.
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담합 노노용.
이거 엘리자 팝시다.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 그 하수인을 구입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.
구울 하나 더 사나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물음표 치지마. 난 팔 거니까. 이미 팔았어. 들창고 안 팔 거야. 물음표 쳐봐야 소용없어. 니들보다 내가 더 잘해.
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<laughs> 야, 돈이 너무 많아. 조져버렸어. 조져버렸어. 돈이 많아서 다 내고 써야 돼요.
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뿌잉뿌잉 조졌어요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돈이 없는데 시간도 없어요. 굴도 두 장이고 요런 것도 발라요. 나는 돈이 준내 많아요.
날 청소해버리겠어.
아, 몰라. 대충 발라요.
발씨름 한번 해보겠어?
너는 조지니까 굴을 쓸 거예요. 굴 황카는 필요가 없어요.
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.
조졌어요. 뭐야! 야, 이 개같은 게임! 이 짓거리를 해도! 무슨 뭐야? 아, <laughs> 진짜. 황금구름이 이겼다고? 황금구름이 왜 이기죠? 똑같죠? 얘 2댐 죽는 건데. 1000번이요? 알았어.
돌아오셨군요.
황금굴은 안 살 거예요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알았어, 알았어. 기다려봐. 나는 차라리 방울뱀을 살 거예요. 왜냐면 전마는 체력이 그지니까요. 방울뱀 사고 저기다 넣어요. 어차피 입마는 야수색이에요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황금 구울이면 코다가 죽잖아요.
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괜찮아요. 안 죽어도 돼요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씨름 한번 해보겠어?
팔씨름 너랑 안 할 거예요. 아, 잠깐만. 저거 뽑을 거야. 아, 해적선도 나쁘지 않은데 맥스나 같은 거 전혀 필요 없죠 이제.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
야수한테는 뭘 해도 안 질 것 같거든요?
계속 선두에 설 수 있습니다.
한 자리를 요거 두 개 빼고 구울이랑 저거 쓰면 될 것 같거든?
한번 보자.
어차피 얘가 첨보가 하나밖에 더 안 올라가서 이거 쓰면 이길 것 같아. 찌끄레기가 많으면, 그러니까 얘가 큰 거보다 찌끄레기 한 두 개 찾는 게 좋아 보이거든. 이거나 고잉메리오. 지금 얘가 스탯이 너무나 진짜 개날먹이에요 이거. 불안도 없고. 그래서 이런 거 빼고 그냥 찌끄레기 쓰면 돼. 구울 하나에 찌끄레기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찌끄레기 주세요. 찌끄레기 주세요. 찌끄레기 나왔어요. 황금 찌끄레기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천보녀도 쓰지마. 굳이 그냥 쓰지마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.
찌끄레기 주세요. 찌끄레기 주세요. 잔재주는 네가 부려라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황금뱀이에요. 나는 황금이에요.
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.
이긴 것 같아요. 넌 이제 뒤졌어요 이 새끼야.
더 커다란 배가 필요하겠어요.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
대충 버프 넣고요.
발씨름 한번 해보겠어?
뭐 이러면 이기지 않았을까?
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.
이거 황금 이거 하나로 다 이길걸? 왜냐면 얘가 스탯이 쓰레기라 중매 하나 맞춰놓으면 질 수가 없어요. 아무리 싸워봐라 네가 날 이기나. 아오 아오. 해적덱이니까 셀 수 있었지만 사실 방울뱀이나 고잉미리 하나 써놓으면 뭐 천보녀 그런 거 뭐하러 잘 싸워야 돼. 이거 하나 있으면 다 죽이는데. 아오. 누가 내가 손이 느리다 했는가. 안 했던 거지 못하는 게 아니다.
바로 그겁니다. 아주 잘하셨어요.
아시겠습니까 여러분? 나는 안 했던 거예요. 못한 게 아니고요. 자, 먹은 거 치우고 오겠습니다.